사, 삼, 이, 일, 출발! 여러분 박수로 응원해 주십시오. 인천일보에서 함께하고 있는 제이십삼 회 인천국제 하프 마라톤 대회.
대한안마사협회 인천지부에서 인천 지역 안마사 선생님들로 구성해서 오늘 인천국제마라톤 대회 선수들을 위한 안마 봉사에 참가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몇 분의 안마사 선생님들이 참여하신 거죠?
지금 사십 분 정도 참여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 참가하시게 된 혹시 의미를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회장님?
예, 인천일보 마라톤 대회를 줌해서 우리 시각장애인 안마사분들의 역량을 좀 자원봉사를 하고 또 시각장애인 안마에 대한 인식 개선을 인천 시민들에게 알려드리고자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아, 정말 감사하고요. 제가 어, 마라톤 후 받는 안마가 어떤 효과가 기대가 될까요, 선수들에게?
글쎄요, 마라톤 하시고 나서 받으시면 실제 이제 안마의 기본적인 효능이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마라톤으로 인해서 쌓인 피로라든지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데 훨씬 효과가 좋습니다.
네, 제가 인터뷰 전에 어, 선수들에게 몇 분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전문적이어서 너무 좋다고 하네요. 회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안마사협회 인천지부 일 분 컷 뉴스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육일 대한안마사협회 인천지부 소속의 안마사들이 인천 대표 마라톤 행사인 인천국제마라톤 대회에 안마봉사를 통해 참여하였습니다. 대한안마사협회 인천지부는 매년 인천국제마라톤 대회에 참여해왔으며 이 외에도 다양한 사회공헌 차원에서 안마 봉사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마라톤으로 근육에 가해진 스트레스는 현장에서 안마를 통해 바로 풀어주는 것이 건강 유지에 유익하기 때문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